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전원 변환에 대해서 강의를, 아, 강의가 아니죠. 제가 공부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 저는 처음에 그 전원 변환을 공부를 할 때 한 기본 강의를 한 두 번 들었어요. 두 번 들었는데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예. 두 번 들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했어요. 그래서 이 전원 변환에 대해서 기본 강의를 한 두 번 듣고 그걸 몰라서 블로그에 이 전원 변환에 대한 강의가 있더라고요. 그 내용 한번 보고 그리고 유튜브 다른 영상 한번 봤어요. 이렇게 보니까 기본 강의 두 번, 블로그 한 번, 그리고 유튜브에 있는 강의 한 번 들으니까 알겠더라고요. 자, 제가 전원 변환에 대해서 저는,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강사도 아닙니다. 초심자의 마음으로, 예, 초심자, 비전공자가 어떻게 전원 변환을 배웠는지 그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 변환, 제 손이 나오겠습니다. 전원 변환, 전원 변환은 뭐냐면 전압 전원과 직렬로 연결된 저항 소자 회로를 전류 전원과 병렬로 연결된 저항 소자 회로로 변환을 한다. 이게 전원 변환인데 이 글만 봐서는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요. 그림으로 보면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진짜 쉬워요. 이게 이 그냥 이거 뭐 이론 볼, 뭐 이론 다 보고 오셨겠지만 이론 같은 거 볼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문제만, 어차피 문제 풀려고 공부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문제 하나로 바로 해결 가능하거든요. 이 문제만, 이 문제만 풀 수 있으면 뭐 어떤 기본적인 전원 변환 문제는 다 풀 수 있다고 보면 되고, 다 풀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 하나로 바로 이해 가능하다고 돼 있죠. 자, 문제가 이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문장을 읽어볼게요. 전압 전원과 직렬로 연결된 저항소자 회로. 이게 십이 볼트 전압 전원이죠. 전압 전원과 직렬로 연결된 이거 사 옴 연결된 저항 회로를 어떻게 전류 전원과 병렬로 연결된 저항 소자 회로로 변환. 여기 전류 전원 이거 있죠. 전류. 전류 전원과 병렬로 연결된 저항 소자, 이렇게 변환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변환, 바꾸는 거예요. 일단 왜 바꾸는지 그런 거는 나중에 설명하고 일단 바꿔봅시다. 어떻게 바꾸냐? 여기 이 육 옴은 아니에요. 육 옴은 아니에요. 지금 십이 볼트와 사 옴 이, 이 부분을 어떻게 이렇게 전류와 이렇게 병렬로 연결된 이런 이 저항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꿨죠. 그리고 여기서 바꿨는데 이제 이 전류와 이 I, I죠. 이 전류와 여기 R 저항이 값을 구하는, 구해야 되잖아요. 그 값이 뭐냐면 여기 이 전압 전원에 연결된 이 사 옴 이거는 그대로 씁니다.
그리고 이 I는 뭡니까? I는 I는 R분의 V 다 알잖아요. I는 R분의 V인데 이 R분의 V에 어떤 수치를 대입하냐? 여기 사 옴 그대로 R 대입하고요. V는 여기에 전압 전원 십이, 십이 볼트를 써줍니다. 그러면 삼이 나오죠. 삼 암페어. I는 삼 암페어죠. 그럼 이 전류원에 다시 쓸게요. I는 삼 암페어가 되거든요. 이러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전원변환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전원변환. 전압 전원 십이 볼트와 직렬로 연결된 저항소자 십이 볼트와 사 옴 이 회로를 어떻게 그 전류 전원 이 삼 암페어죠. 전류 전원과 이렇게 병렬로 연, 병렬로 연결된 저항소자 사 옴 병렬로 돼 있죠. 회로로 변환을 했죠. 자, 이걸로 끝이, 이걸로 전원변환 끝입니다. 예. 뭐 반대로도 할 수 있는데 반대는 굳이 지금 안 보여드릴게요. 준비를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전원변환 끝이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등가 회로가 된다고 해요. 뭐 등가 회로 뜻은 뭐 저도 지금 정확히는 몰라요. 등가 회로는 뭐 이렇게 뭐 같은 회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즉 여기에 뭐 이쪽에 뭐 냉장고를 뭐 냉장고 전구 뭐 설치를 했다. 그럼 여기에 여기에 냉장고 전구를 설치를 하나, 뭐 여기에 냉장고나 전구를 설치를 하나, 뭐 똑같이 작동한다 이겁니다. 밝기도 똑같고 뭐 전력 공급도 똑같고 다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분명히 그냥 보기에는 이게 전압원과 저항, 이게 전류와 저항 이렇게 그냥 보기에는 완전 다른 회로 같은데 이게 똑같이 똑같다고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제 이게 일단 이게 끝이고요. 이 정도 하면 이제 문제는 전원 변환과 관련된 문제는 다 풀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다 풀 수 있겠죠, 이 정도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개인적으로 그냥 추가하는 내용인데, 이렇게 전원 변환을 왜 하는지, 하는 이유, 이게 뭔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지금 뒷부분도 조금 공부를 하, 했거든요, 이미. 하, 뒤에 부분을 공부를 하니까 이 전원 변환을 사용하면 더 이제 적용을 하면 더 이제 뭐 쉽게 회로를 만들거나 뭐 만들 수 있고 문제를 뭐 빨리 풀 수 있더라고요. 뭐 그런 뭐 그런 부분에 적용을 하려고 전원 변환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뭐 근데 나중에 뭐 실제로 뭐 전기를 뭐 실전으로 뭐 전기를 다루다 보면 거기서도 전원변환을 쓰겠지만 뭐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제가 배우는 게, 배운 게 없어서 뭐 전원변환을 일단 저는 문제를 빨리 푸는 용도로 뭐 그 정도로 쓰고 있는데, 뭐 실전에 가서 뭐 전-, 실제 전기를 다룰 때 뭐 전원변환을 뭐 어떻게 쓰겠죠. 뭐 지금은 모르지만 어쨌든 이걸로 오늘의 전원변환, 이 초심자 비전공자가 어떻게 전원변환을 어, 깨우쳤는지 배운 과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전원변환 참 쉽습니다. 자, 이걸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